잘한다.
빡당.
빰.
내 천재성을 이제야 알아주다니.
와, 죽이는 타이어로 처치를 아홉 명이나 한 거야?
어, 완전 감동이야.
네. <laughs>
엄청 죽이셨네요?
내가 처치 열두 명인데?
어, 나가고 갑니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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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바나나님 토르비욘,
<laughs>
코랑님 한조.
아,
뭔가 계속 돌고 도는 느낌인데. 에카님 시메트라,
아, 대충랑
난 왜 이래?
두기님 정크랫,
오,
위나님 루시우. 어, 위나님 루시우 잘하는데.
오, 네.
저는 솔저. 나 좋은데? 아니야, 우리 수비면 진짜 괜찮은 조합이야. 수비면은. 거점 이런 거면 뭐 좀 막 조금
거짓말처럼 거침이 나다.
<laughs>
그 막 세 개, 세 개 먹는 막 그런 거면 큰일인데. 수비는 약간. 티비 좀 줄여주세요. 저기요.
네?
나한테 안 들려.
저기요. 저기요. 어디 갔나?
야!
형부. 정체성을 좀 찾으세요. 성 정체성.
아, 공격이잖아.
매형이라고 했어요?
예, 매번 매형이라고 불러요.
나 뭐였죠? 아.
공격이네.
관전하지 마세요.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예, 관전하다가 상대에서 한 명이 빠지는 경우에 글로 바로 난입이 되기 때문에
어, 얘는
네,
엔질거리지 말고
안 됩니다.
낙서.
이동할 준비해.
조합 괜찮은데 공격이라 뚫을 수 있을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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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왜? 우리 여기 이거 칙칙이 하나씩 합시다.
아, 좀 움직이.
나 여기 칙칙이.
고맙다.
여기 칙칙이 하나씩만 뿌려줘요. 한 칸씩 여섯 칸이니까.
와, 개신.
칙칙이?
네, 여기다 대고 T.
아.
언니, 다, 언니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요? 허헐 언니?
아니, 일단 이거 칙칙이 한 번만 완성시켜줘. 아, 칙칙이.
아.
여기, 여기. 기분이야? 에이.
아, 뭐, 안 됐어. 아, 단합이 안 돼, 이런 데서.
칙칙이. 어, 어.
아, 겐지 있고, 뭐야, 저 포탑이요?
아,
아, 위도우예요.
있어요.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이거가 어디 있는 거지?
저기도 시메트라 있어요.
야, 나나 조금 살짝 숨겨서 하지.
아, 이 포탑 있다.
겐지! 소리가.
그 바로 벽에.
아, 뭐야.
이거 잡아주세요.
뭐야, 저 우리, 우리 포탑이야?
저기도 시메트라 있어서.
아, 저기 포탑도 있어요. 이거 어떻게 뚫어?
우와. 방 안에. 대박.
아우, 아파.
저기, 저기, 간, 겐지, 겐지, 뒤에 겐지 있어요.
방 어떻게 잡지?
뒤에, 뒤에, 뒤에?
여기, 여기, 여기요.
컷, 컷, 컷.
실적인 선택이야.
오.
엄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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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안에 이거 뭐냐.
<laughs> 안 돼.
끝나기 전까지
<laughs> 완전 깜짝 놀랐어, 들어갔다가. 아,
엄마야, 아파라.
네? 오, thank you.
여기에 피 박았습니다.
제장 활성.
야호.
아, 나 피 줘요. 여기, 위, 아니, 여러분, 저기 대각선에서 위도가 여기만 쏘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여러분?
궁 써드릴게요. 확 들어가실래요?
어, 네.
쓸게요.
여기서 바스티온 다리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지금 써요. 아니, 안 써요, 안 써, 안 써, 안 써, 안 써. 아니, 몰라, 들어가.
이거 시메트라 궁이 뭐지?
그, 그,
따라.
순간이동이죠.
오잉.
저기, 저기.
바스티온이랑, 바스, 바스티온 차 뒤에 있고, 포탑 왼쪽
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봤어.
저기 포탑 위에 있어요.
위.
저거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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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그리고 상자 뒤에,
아.
계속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엄마야.
뒤돌아보니까 다 있어.
이리 와서 치료받아.
상자 뒤에 그거 있어요. 시메트라 그거.
네네.
자, 복수.
아, 겁나 아프네. 몰라, 나 뚫고 들어왔어.
여기서 지금 포탑 파괴했어요.
아!
저쪽에 있던 거.
포탑에 뒤졌나 보다. 그래도 자리 하나 컷했어요.
아유.
목표를 포착했다.
오, 아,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빼빼빼빼.
아!
어, 겁나 아파.
오,
전원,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
아우, 바스티온.
궁 쓸게요.
정질하기 딱 좋은 나이라.
아야야야.
궁이 하나도 안 맞.
잠깐만요, 님들. 아, 뭐야, 저 위에 있었어?
놈들이 순간이동기를 찾았다.
아이스.
아유, 아파, 아파, 아파. 뭐, 시메트라 저기 쪽에 세 개 다 있어요.
부쉈어요. 아,
썼습니다.
차 위에 바스티온 박혔어요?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바스티온 자리 옮겼어요. 엄마야. 저 궁 쓰, 궁 씁니다.
네.
아, 위에 위도우 있어요.
살려주세요.
들어가 버려요.
아, 뒤에, 뒤에 자리야. 뒤 자리야. 아우, 저거 부시고 싶었는데.
엄마야, 난리 났.
아. 아니, 크헐님.
네?
제 안 뛰세요?
왜요?
아, 나 왜 토르비욘 같은 거 나오게 합니까?
아,
<laughs>
<laughs>
제 능력이 아닙니다.
저 얼마나 지금 힘든지 알아요?
<laughs> 아, 힘들 거 아, 아, 알겠는데.
아,
위에 자리야 있어요.
앞으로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자리야가 이걸.
막판에 몰살.
저 자리야 신났겠다.
아니, 얘가 신났지?
아, 보고 싶지 않을까 도망칠까요?
<laughs>
네, 나가죠.
아, 바스티온.
아, 너무. <laughs>
아, 왠지 근데 지금 나가면 그걸 것 같아. 어, 우리 편 이거 주고 가야지.
두 명 누구야?
아, 코아님!
저 자초한 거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
자초 아닙니다.
괜찮아요, 코랑님. 뭐 이해해요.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 두구두구. 바나나님이 마지막에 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 번 타자가 된 거예요. 어, 바나나님 리퍼!
<laughs>
왜 리퍼 좋잖아. 어, 코랑님 메이?
해본 적 한 번도 없.
에이.
왜 저
좀 다른 거 나온다. 이제. 어, 에카님 파라?
오.
어, 뭐야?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파랑 뭔,
어, 두기님 토르비욘.
나 파라 못해.
아,
나 토르비욘 좋은데.
다시 시작됐어. 미나님이 트레이서?
오.
오!
여기서 힐 나오면 되는데 딱? 제발.
메르시!
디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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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디리디 디바.
어, 아유, 이게 아니구나. 다시 불러드릴게요. 바나나님 리퍼, 코랑님 메이, 에카님 파라, 두기님 토르비욘, 위나님 드레, 트레이서, 크, 아, 나지? 저 디바. 힐러는 없습니다. 코랑님 자힐 한두 번만 해도 금메달 땁니다.
아,
자이요?
자힐.
아, 자힐.
어, 그래도 수비다 다행이다. 그나마.
맞아. 토르비욘도 있고 막 그렇게 하는데.
아, 진짜 토르비욘 공격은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토르비욘.
나름 힐러가 없을 뿐이지 잘 될 수도 있어.
진짜. 내가 리퍼인데?
아니야, 잘 될 수도 있어. 나도 원래 맥크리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안 해봐서 그것도 잠깐 해본 거라 못하겠었는데 하다 보니까 되던데?
나 지금 소름 끼친 거 봤어.
뭐죠?
나한테서, 아니, <clears throat> 나한텐지, 나나한테인지, 크얼인지 모르겠는데, 한 명의 관전자가 다 똑같은 아이디로 들어왔다가 다들 관전 no no 하니까 다 냄하고 나갔어.
어. 어? 그게 무슨 말이지?
할 일이 천지인데 이렇게 노닥거리다니.
같은 사람.
어? 어? 무슨 말이지?
무슨 말인지 몰랐어?
어.
그러니까 시청자가 관전하러 들어왔는데 똑같은 사람이라고.
숨어 있으면은 알까요?
다른 방송에도 다 같은 사람이 관전 들어왔다가 관전하지 말라니까 다 나갔어. 똑같은 사람이 세 번을 그랬다고.
바꿔 죽을 듯?
오, 아,
근데 포탑 어디가 좋나요?
포탑이요?
<laughs> 일단 정면에다 해놨는데.
거기 말고 저 아니요, 여기.
저 뒤쪽이 나요, 이 뒤쪽. 저기는 그냥 제 부서지면 졌다가 그거 하세요.
네.
여기는 톡탁톡탁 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서. 아, 자리야 있어요. 파라 있고 라인 있고.
아,
어머야. 아, 아,
아, 잠깐만. 잠만요. 잠만요. 아파요.
그냥 거기 빠지고 저 뒤쪽에다 하시는 게 나을걸요.
죽는다.
아, 아파. 아, 무서워.
아, 아, 이런.
아, 바로 앞에.
자, 자,
아, 파라 못하는데.
아, 왜 안 죽여? 왜 안 죽는 거지? 아, 왜 안 죽지?
아, 뒤에 있어요. 뒤에 솔저가 있어요. 아, 피 먹으러 갈라 그랬는데.
아, 어디 가지?
거기 뭐지? 지금 이미 뚫렸으니까 두기님 간판 뒤쪽 있잖아요.
자.
간판이요?
아, 따라와요.
어, 추워.
<clears throat> 아, 이미
이거 몸,
아, 리퍼 너무
여기까지도 밀렸네.
몸통
어려워요.
여기다.
박치기 데미지도 있죠?
근접이라서.
여기, 여기, 차라리 여기, 여기 아래쪽에 해줘요. 아니면 여기다.
메이도 너무나 힘들어요.
아씨, 리퍼 너무 어려워.
아이, 바로 붙어주네.
너무,
떨어지면 안 되겠네.
아, 데미지 겁나 들어가네? 아, 아, 살려줘요. 아, 살려줘. 아, 살려줘. 아, 살려줘.
도저히
누구 알아, 앓고 있어.
아, 잘못 빠지는 것을.
자,
괜찮아.
아, 고통받고 있어, 모두.
노리고 있.
그렇죠.
아이고야.
오, 여기?
쟤네 왜 벌써 저기까지 왔어요?
아,
아, 나 궁 떴다, 이제.
네.
어머나.
아니, 왜 이렇게 눈치가 빨라, 얘네?
나이스.
아, 야, 때렸다.
아, 레, 레이저는 제가 답이 안 나와요.
그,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별로예요? 아.
저거 어디 있어요?
좋아, 좋아.
무서워, 무서워. 누구 올 것 같아. 누구 올 것 같아. 무서워요.
거기 솔저 오고 있어요. 파, 팔아라.
아, 아, 이거.
어딨어?
아, 좀, 좀만 버티면 차 탈 수, 차 타, 아니, 차가 아니라 로봇, 로, 로봇 탈 수 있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잘못, 잘못했다. <laughs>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나는,
나이스!
어, 캐먹고 싶은데?
아파, 아파요, 아파요.
오지 마.
아우, 아파!
오지 마. 오지 마.
나이스.
뿌뿌짜.
너 왜 거기 있어? 아,
음.
아돈 빠가돈 소리 들렸다.
킬, 킬 못하는 거 알아?
얼려놨어요, 좀 몇 명.
아, 맞습니다. 아,
죽였습니다.
얼은 거 주워 먹으러 가이.
가서 떡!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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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구나.
아야, 아야.
아,
여기 오진 않겠지? 설마?
아,
싸.
설마 일로 오진 않겠지?
아유.
아, 안 돼.
아, 아 무서워요.
알아.
얘네 너무 쑥쑥 밀고 오는데?
네.
뭐야.
이 사람이었어.
목표를 포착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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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미친놈아, 미친 거 아니야?
응.
내가 지금, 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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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그렇구나. 안으로 가야겠다.
얘네 우리 붙어야 되는데.
메르시
끝났는데. 밖에 있는 거 말고요. 저거 수비.
뭐야, 뭐야, 이거.
안쪽에서.
아, 나 궁, 궁 다 차가는 것 같은데.
엄마야.
나이스. 아, 이, 이렇게 세웠어요?
여기 좀 이상하다.
간다!
아유, 제, 매, 제 링길 걷고 있어.
아, 내 메르신 잘랐어요. 어, 리퍼 재밌는데? 내 리퍼 봐야겠다!
아유.
재밌대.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라인 봐.
으아,
화물 붙어줘야 돼요.
아, 아깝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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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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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 올라, 올라.
이런.
<laughs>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너무 많다. 에이.
빨리빨리 와요. 아직 메이랑 제가 비비고 있습니다.
트레이서를 못 잡네.
아,
어, 얼었어요. 몇 명 얼었어요.
쏴주세요. 두기님 그거 퉁퉁 쏴도 돼요, 퉁퉁.
네. 퉁퉁.
뭐 이거 어디야?
아이고, 다섯 명이 다 있네.
안 돼.
아.
어.
재밌다, 근데 이거. 예.
<laughs>
저도 재밌지.
어.
삼금.
어. 아,
<laughs> 막 끝까지 쫓아가는 것 봐.
도끼 학살자다.
변태 새끼, 씨. 어, 누.